상담은 화신입니다. 화신을 매수하셨고요. 16,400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주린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저는 주린이라 단어를 되게 안 좋아합니다. 뭐 많은 분들께서 그리고 많은 컨텐츠에서 또는 경제방송에서 TV방송에서도 주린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제 주식하는 초보를 이제 주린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 저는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는 초보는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는 그 순간 실전입니다. 내가 주린이라는 딱지를 굳이 붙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나오는 그 순간 실전입니다. 우리 운전도 그렇거든요. 초보 운전이라고 아무리 딱지 붙이고 있다 하더라도요. 내가 사고 나면 내가 진 거는 뭐 진 거예요. 내가 뒤에서 박는다고 해가지고 초보니까 봐주세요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나오는 그 순간 실전입니다. 계좌 연 순간 실전이기 때문에 나는 최대한 주린이가 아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주린이라는 단어가 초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나쁘진 않지만 스스로가 자꾸 그렇게 낙인 찍지 마세요. 난 주린이니까 잘 몰라요. 주린이니까 괜찮을 거야. 주린이니까 좀 알려주세요. 주린이니까 이러지 마세요. 난 주린이가 무조건 아니어야 된다라는 강인한 마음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려면 이거 상담을 할 때 잘 배워야 돼요. 일단 첫 번째, 급등 나오고 사지 마세요. 초보일수록 우리가 운전도 초보일수록 함부로 운전하는 거 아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급등 나온 이런 종목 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급등 나온 종목을 매매한다라는 것은 초보 운전으로 따진다면은 칼치기라고 하죠. 차 사이사이를 막 숑숑숑숑 요리조리 해갖고 막 급발진해가지고 막 엄청나게 엑셀을 밟아가지고 운전하는 그런 스타일을 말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뭐 프로 레이서들이나 하는 거지 우리 일반인들 제대로 하면 안 되죠. 그런 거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급등을 한 종목들은 천하 제일 단타 대회입니다. 모든 단타 하시는 분들 천하에 있는 뭐 전국에 있는 고수들과 외국에 있는 고수들까지 다 달려드는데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아요? 고래 싸움에 새우등만 터지는 꼴이 나는 거죠. 그래서 급등 나온 종목을 일단 첫 번째로 하지 마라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일단 추가 매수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추가 매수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일단은 잘 추가 매수 안 하신 것 같기 때문에 잘 들고 가셨고요. 세 번째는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잘못했다면 올라올 때 타협 보고 잘못을 인정하고 손실 좀 나더라도 매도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어쨌든 지금 상황은요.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네 번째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전고점을 뚫으면 더 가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서 밑으로 빠지고 있던 자리에서 바로 직전 고점입니다. 이렇게 폭폭 튀어나와 있는 이렇게 꼭지점 있죠. 꼭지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자리 우리가 전고점이라 부르는데 이런 자리가 넘어서게 되면은 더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넘어섰죠. 그렇기 때문에 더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이제 이번 강의를 통해서 뭐 상담을 통해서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은 추가 가능성이 상승 가능성이 높고요. 현대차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자동차 부품주들 계속 이렇게 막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은 자동차 부품 쪽으로 엮여 있는 기업인데다가 실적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가지고 아마 지금 상승세가 올라오게 된다면은 매수가까지는 올라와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매수가가 16,400원에 좀 애매할 수 있겠네요. 일단 16,000원대, 15,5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이 드니까 저기까지 올라올 때 비중을 줄이세요. 다섯 번째 가르침입니다. 분할 매도하세요. 이 13%이기 때문에 15,500원째 넘어가기 시작한다면 바로 절반 정도 매도해버리시고 나머지로는 16,400원이 내 매수가까지 오는가 안 오는가 보다고 보고 있다가 오면 조금 더 욕심내가지고 17,000원에 팔든 뭐 그래도 되는데 왔을 때 안 간다! 그럼 다 팔아버리세요. 그래서 손실을 약간 각오하고 다 판 다음에 다음번에 여섯 번째 가르침입니다. 내려왔을 때 사세요. 올라온 걸 사지 말고 내려왔을 때 더 이상 안 내려가는 걸 보고 사세요. 그래야지 수익 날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주린이 딱지를 떼기 위해서 오늘 상담 다시 한 3번 정도 돌려보시면은 정말 짧은 시간에 제가 많은 걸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좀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린이 아니어야 합니다.